라떼도 말이야. 이런 체험은 없었죠.
오! 뭐야 이거?
짱짱짱짱짱 이라고 하겠습니다. <laughs>
네, 누구보다 발빠르게 미리 가봤송. 안녕하세요, MC 편무송입니다. 제가 이곳에 나온 이유는 여러분들께 동작구에서 아직 신발 자국도 남지 않은 따끈따끈한 신상 hot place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는데요. 오늘 저희가 가볼 장소는 굉장히 특이한 그런 또 이제 키워드를 주셨는데 바로 벙커. 오, 벙커 하니까 혹시 그 군대 그 벙커를 의미하는 건가요? 왜냐면 또 제가 군생활 되게 열심히 잘했거든요. 대한민국 육군 수색대 출신으로서 오케이. 두 번째 키워드. 오, 청소년 아지트. 오, 벙커랑 청소년 아지트. 굉장히 독특한 두 키워드의 만남인데 오늘 이 장소가 어딜지 너무너무 궁금해서 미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한번 가볼까요? 준비되셨나요? 가보시죠. Let's go! 와, 이거 뭐야? 와, 야, 와, 진짜 거의 비밀 기지 같은데요? 와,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 저는 이번에 이 벙커를 체험하러 온 편무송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혹시 뭐라고 부르면 될까요?
저는 개관 추진단의 일원으로서 저를 벙키라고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허, 근데 벙키님, 혹시 여기가 도대체 뭐 하는 공간인가요?
여기는 BUNKER ICT 스포츠존이라고 하는데요. VR존, MR 구기 스포츠, 스마트 클라이밍, 바이크 레이싱과 같은 ICT 기술을 활용한 다양한 스포츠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 오호호. 그러면은 우리 벙키님께서 추천해 주실 만한 그런 컨텐츠가 있을까요?
솔직히 다 재밌어서 추천을 딱 콕 집어서 해드리기 어려운데요.
어허.
360도 회전하는 실내 롤러코스터, VR 어트랙션 먼저 체험해보신 건 어떨까요?
어허. 오, 360도로 돌아가는 VR 롤러코스터.
네.
와, 또 여러분 제가 또 에버랜드 출신이잖아요. 또 그렇기 때문에 롤러코스터 굉장히 많이 타봤단 말이죠. 그런 관점에서 이 롤러코스터 탔을 때 어떨지 한번 제가 아주 솔직하게 여러분들께 제 체험 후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360도 VR 롤러코스터를 체험하러 가보시죠. 네, 이렇게 해서 VR 어트랙션으로 와봤는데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방청소년문화의 집에서 청소년 지도사로 근무하고 있는 최민혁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민영님, 그러면은 VR 어트랙션 탑승하기 전에 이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시청자분들한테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그럼요. 저희 VR 어트랙션은 마치 실제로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같이 VR glass를 활용해서 저희가 바람도 나오고 소리도 나오고 360도로 회전하는 그런 실내 탑승 기구입니다.
오! 오! 오호! 오호호!
<laughs>
네, 그럼 바로 타보러 가볼까요?
가시죠.
선생님, 이거 막 너무 무섭진 않죠?
아유, 그럼요.
드디어! 오, 시작된 거예요, 벌써? 오! 오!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지금 약간 우주 정거장을 여러 개를 지나고 있는 그런 광경이 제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VR 어트랙션을 탑승하고 왔는데, 와, 민영님, 와, 진짜 저 혼이 쫙 빠졌습니다. 왜냐면은 진짜 되게 신기했었던 게 딱 시작하자마자 바람도 슝슝 나오고 거의 시작한 지 한 5초도 안 지났나? 바로 360도 돌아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돌아버리는 그런 아주 즐거웠었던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그럼 무송 씨 혹시 축구 좋아하세요?
네. 아, 민영님. 아, 딱 보시면 감 오시잖아요? 아, 저 동작구 메시였어요. 그런 거죠.
그렇다면 저희랑 한번 MR 구기 스포츠 한번 체험하러 가실까요?
MR 구기 스포츠요?
네네, 구기 스포츠 엄청 재밌어요.
그 MR이면 그 음악 노래하는 그 MR 그거요?
아, 예, 일단 있어요.
아, 그거예요.
예, 일단 따라와 보세요. 예.
민영님, 민영님, 도대체 여기 어디예요?
네, 여기는 MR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MR 스포츠존입니다.
MR 스포츠존이 도대체 뭐 하는 곳이죠?
아, 대부분 MR 하면은 노래 반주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MR이라고 하면 이 현실 공간 안에 가상 환경을 증강시켜서 만든 종합 스포츠 공간입니다.
오.
쉽게 생각해서 이 공간이 축구장이 되기도 하고 농구장, 핸드볼장, 피구장이 되기도 해요.
오. 오. 오.
그래서 이 변화무쌍한 공간에서 한번 저희 축구 게임을 즐기러 한번 가볼까요?
와. 좋습니다.
네, 한번 가보시죠.
아, 또 제 축구 실력 한번, 아, 이제 탈로 나겠네요.
<laughs> 아,
<laughs> 민영님, 진짜 거의 축구장인데요?
그쵸, 엄청 현실 같죠?
한번 빨리 해보고 싶어요.
아, 그러면 동작구 메시라고 하셨으니까 1분 안에 한 골 넣으시면 제가 시원한 아이스크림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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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정도 너무 쉽죠? 바로 가시죠.
아, 진짜요?
바로 가시죠. 오케이, let's go, let's go.
도전해보시죠. 오케이, 오케이.
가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차볼까요? 아니면 좀 제가 좀 드리블 좀 쳐볼까요?
네네. 아, 드리블 자신 있으시면 하시면 됩니다.
드리블 자신 있죠?
네.
그럼 바로 하겠습니다.
네네네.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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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laughs>
에이, 에이, 에이. 선생님, 아이스크림 잘 먹겠습니다.
아, 아, 네, 대단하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선생님 좀 살짝 봐주신 것 같긴 했는데, 아, 역시 또 사회생활을 잘하시네요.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를 뚫은 사람이 유일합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어허허, 선생님, 아이스크림은 제가 살게요. 아, 예래, 예래. 아, 민영님, 아, 좋은 승부였습니다.
아, 좋은 승부였습니다.
아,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이번에는 바이크를 타보러 한번 가보실까요?
바이크 좋죠.
네, 실내 바이크.
가보시죠.
가보시죠. 네, let's go!
Let's go! Let's go!
예!
오, 여기가 그 바이크 타는 곳이에요?
네, 맞습니다.
근데 약간 여기 보니까 뭔가 잔디도 깔려있고 뭔가 평범한 바이크 타는 공간 같진 않은데요?
맞습니다. 여기는 마치 실제 숲속을 달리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바이크 레이싱이라는 컨텐츠고요. 저희가 긴 설명보다는 바로 타면서 한번 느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한번 바로 타러 가실까요?
좋아요.
네. <laughs>
또 제가 또 허벅지가 튼튼하거든요.
진짜요?
왜냐면 또 대한민국 육군 수색대 병장 만기 전역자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또 군생활 시절에 또 산을 많이 탔기 때문에 제 허벅지 힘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수색대는 못 이기는데 큰일 났네요. 아.
근데 진짜 이거 밟을 때마다 풍경이 바뀌니까 뭔가 지루하지 않게 계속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와, 근데 되게 잘 타시네요. 제가 제일 무거운 걸로 해놨거든요.
아, 그래요?
네, 와.
<laughs> 어쩐지 힘들더라.
<laughs> 와, 거리.
와. 아.
우.
어.
아, 2분 54초 4, 42등 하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와, 이렇게 해서 바이크까지 했는데 진짜 바이크를 타는데 그냥 타는 게 아니라 되게 숲속이 나오는 화면을 보면서 타니까 정말 몸과 마음이 모두 힐링되고 <laughs> 건강해지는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은데 근데 혹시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컨텐츠들이 더 있나요?
어유, 그럼요. 당연하죠.
오호호!
저희가 이제 클라이밍을 하면서 다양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스마트 클라이밍과 바닥 스크린을 활용한 게임인 AR playground 등 다양한 컨텐츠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와, 이거 말고도 더 있다니 진짜로 정말로 다양한 컨텐츠들이 이곳에 있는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심심하다, 또 놀고 싶다 그럴 때는 어디로? BUNKER!
벙커 놀러오세요.
놀러 오세요! 네, 이렇게 해서 신나는 체험을 하고 돌아왔는데 우리 벙키님, 제가 여기서 체험을 계속 하다 보니까 이 벙커라는 공간에 대해서 점점 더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궁금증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럼 저희 관장님께 여쭤볼까요?
아, 좋은 생각입니다. 그러면 같이 관장님을 불러볼까요?
좋아요.
우리 관장님!
나와주세요.
<laughs> 우리 관장님, 우리 동작구청 유튜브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방청소년문화의 집 벙커의 관장 최정용입니다.
우리 관장님, 제가 이 오늘 벙커에 와서 정말로 다양한 체험, 즐길거리 너무 재밌게 즐겼는데 관장님 사실 제가 어렸을 때 말이죠. 나 때는 말이야, 저 때는 말이죠. 이런 거 즐길거리가 이 정도로 많지 않았었단 말이죠. 관장님께서는 혹시 어렸을 때 어떠셨나요?
라떼도 말이야, 이런 체험은 없었죠. 하지만 여기에는 있습니다. 벙커는 ICT 스포츠라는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해서 청소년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의 지역 주민들에게 건강하고 안전한 체육활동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아, 또 그렇게 건강하고 되게 즐거움이 넘치는 공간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그 벙커가 그 제가 생각하는 그 벙커 맞나요?
네, 맞습니다. 한국 전쟁 때 군사 기지로 사용됐던 곳이고요. 그곳을 전면 리뉴얼하여서 청소년 공간으로 바꾼 곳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전국에서 가장 안전한 <laughs> 청소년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혹시 그 벙커란 그 네이밍은 관장님께서 직접 이렇게 지으신 건가요?
아, 아니고요. 네, 작년에 동작구 청소년들에게 애칭 공모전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당당히 당선이 된 애칭이고요. 그리고 로고 또한 청소년 공모전을 통해서 저희 로고 디자인이 요렇게 멋지게 요렇게 네, 만들어졌습니다.
네, 와, 진짜 청소년분들이 직접 이 공간을 함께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은 혹시 청소년분들이 또 같이 참여하는 이런 사업이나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을까요?
네, 현재 벙커는 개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개관을 청소년들이 직접 준비하는 청소년 개관 추진단, 그리고 개관 후에 청소년들이 운영에 직접 또 참여하는 청소년 운영위원회, 그리고 이제 메타버스로 이 벙커 공간을 그려나가는 메타버스 기획단이 있고요. 또 다양한 미디어를 활용해서 뉴 미디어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뉴 미디어 컨텐츠 기획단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청소년들의 욕구를 반영해서 점점 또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와, 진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완전 청소년들을 위한 또 청소년들에 의한 벙커인 것 같은데, 근데 벙커가 개관하기 전부터 또 청소년분들이 이렇게 함께 참여해서 프로그램을 많이 이렇게 진행했다고 들었는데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그 답변은 우리 개관 추진단 친구가 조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청소년 개관 추진단은 청소년들이 직접 벙커의 주인이 되어서 청소년들의 눈높이에 맞는 시설들을 만들기 위해서 모인 중고등학생, 대학생 팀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로 그 청소년 개관 추진단에 속해서 활동을 해보니 모든 시설들 하나하나에 청소년들의 의견들이 담긴 것 같아서 굉장히 뜻깊었고 굉장히 애정이 갔던 것 같습니다. 이런 시설들이 어디 있겠어요? 그쵸?
여기 있죠.
네.
역시 그렇게 해서 또 청소년들 시각에 맞춰서 이런 공간을 계속해서 만들어 가다 보니까 이 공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는 것 같다는 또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러면은 또 이제 벙키님께서 또 이제 개관 추진단으로 이렇게 지내시면서 혹시 궁금하거나 그런 건 없으셨어요?
개관 추진단 같은 이런 자치활동 단체들 이외에도 혹시 동아리 친구들이 가끔 보이던데 제가 그렇게 참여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을까요?
아, 네, 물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대표로 ICT 스포츠 동아리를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 동아리뿐만 아니라 청소년들이 관심을 갖고 같이 모일 수만 있다면, 우리 벙커로 올 수만 있다면 저희가 전폭적으로 동아리를 지원할 예정이고요. 계속해서 확장해서 많은 동아리가 생기기를 저도 희망하고 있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이거 보고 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관심 있는 분야가 있으면 이곳으로 오셔서 많이 많이 동아리 활동하시면서 전폭적인 지지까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렇게 관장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어보니까 벙커가 정말 정말 더욱더 기대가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럼 혹시 관장님께서 이 벙커, 이 청소년 문화의 집을 5글자로 표현한다면 혹시 어떻게 표현하시겠어요?
저는 벙커를 5글자로 표현한다면 여기뿐이야. 네, 이런 공간은 여기뿐입니다.
어호호! 아, 그렇죠. 넘버원이 아닌 only one. 어호호. 그러면은 혹시 우리 벙키님도 혹시 한번 5글자로 이 공간을 표현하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5글자로 짱짱짱짱짱 이라고 하겠습니다. <laughs>
또 제가 이제 즉흥으로 여쭤봤는데 아주 너무 재치 있게 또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관장님 혹시 저한테도 한번 질문해 주시면 저도 한번 다섯 글자로 한번 시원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송 씨는 우리 대방청소년 문화의 집 벙커를 다섯 자로 표현한다면?
아, 저는 이렇게 한번 가겠습니다. 일단 들어와. 오호! 왜냐면 들어오는 순간 여러분들 신세계를 맛보실 거예요. 이 모든 공간을 여러분들 무료로 즐길 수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일단 들어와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벙커는 동작구 청소년들에게 언제나 열려있는 공간이니까요. 이곳에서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즐겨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즐겁게 <laughs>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어느덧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는데요. 두 분은 혹시 오늘 어떠셨나요?
네, 저는 오늘 이렇게 무송 씨가 오셔가지고 저희 벙커 프로그램들 직접 체험도 하시고 소개도 해주시고 또 조금 떨리긴 했지만 저는 이제 인터뷰도 하면서 너무너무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벙커는 청소년 활동 포함한 뭐 봉사활동, 자치활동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또 지역 주민들이 편하게 쉴 수 있고 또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참여할 수 있는 곳으로도 많이 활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들을 모두 오늘 소개해드리지는 못해서 아래에 홈페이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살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벙키님께서도 혹시 오늘 어떠셨나요?
저는 개관 추진단을 하면서 이제 계획을 하고 추진을 하기는 했지만 실제로 이런 체험들을 해본 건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으면서도 이렇게 다양한 활동들을 동작구 주민들이 이제 참여를 한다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그리고 빨리 많은 분들이 와서 체험을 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두 분의 이야기도 듣고 저도 이곳에서 다양한 또 체험들을 해보니까 진짜 이 벙커는 동작구민분들의 사랑을 안 받을 수가 없겠다, 사랑을 듬뿍 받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동작구민분들께서도 이곳에 많이 많이 방문하셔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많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동작구의 또 다른 hot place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미리가봤
송!
안녕!